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백팔십 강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부딪히는 돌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함으로 부딪힌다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을 보시면 어찌 그러하뇨? 이는 저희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믿음에 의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믿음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을 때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 믿지 아니하고 배척을 했지요. 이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나오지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하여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예수님 당시 때 예수님을 배척한 것처럼 이 시대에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배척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행위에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그래서 돌이 나오잖아요. 부딪히는 거는 우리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때 부딪히지요. 의견이 맞지 않을 때 부딪히는 것처럼 여기에서도 부딪히는 돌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게 돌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은 하나님은 이제 반석으로서 바위돌로 이제 상징이 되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보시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머릿돌로도 이제 상징이 되었고 보배로운 산돌이로 사-, 상징될 때도 있고요. 집모퉁이의 머릿돌로 이제 상징될 때도 있고, 이러한 돌들은 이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그랬죠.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모퉁이 돌이 되었다는 그러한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도 기록되어 있고요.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도 모퉁이 돌이 되셨다고 하셨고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예수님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돌은 물론 돌을 상징할 때도 있지만 여기에서 돌은 사람의 돌, 그러한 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담에서 보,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르짖고 응답하는 것은 사람이 하지요. 그 여기에서 보면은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많이 부딪혔지요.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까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라고 그랬잖아요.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함으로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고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이 나오는데요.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은 생명의 말씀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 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래서 믿음으로 되는데 여기에서 율법의 행위에 있, 있지 않다고 했는데 지금 율법의 행위에 있는 자들이 많이 있죠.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했는데 이 시대에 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는데 방언을 가장 우선시 하시는 분이 계시고 예언을 가장 우선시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팔, 십삼 장 팔 절부터 쭉 보시게 되면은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아, 안다고 그랬거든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예수님 당시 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믿음이고요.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 시대의 믿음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삼 절 보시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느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그래서 반대로 믿지 아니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나오는데요. 어, 거치는 반석이라는 것은 이게 반석이 껄끌껄끌하다는 거죠. 그 이 왜 껄끌껄끌 하겠습니까? 나, 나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한테는 무엇이든지 매끄럽고 부드럽지요. 그러나 나하고 맞지 않을 때는 거칠어요. 이 마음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에서 거치는 반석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아 그거는 아닌데 지금 뭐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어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도대체 나는 그거를 폐할 수가 없다. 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어, 나는 인정하지 못한다. 이렇게 하면은 그 거치는 반석에서 내가 이제 넘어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니까 온전한 것이 오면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을 듣는 것이 이 시대의 믿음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거치는 반석, 부딪히는 돌이 되는 것은 내 마음에 그 말씀 가운데 자꾸 부딪힘이 있는 거예요. 부딪힘이 있을 때 부딪혀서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혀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을 하면은 내가 거치는 반석과 부딪히는 돌에서 승리하는 자이지만 내가 고꾸라져 그, 그거를 무시를 한다면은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니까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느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그 반대로 믿지 아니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반석이 나왔는데요. 반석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그래서 여호와는 반석이시며 바위돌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그래서 산성은 산에 있는 성으로서 하나님은 산성도 되시고 피할 바위도 되시고 나의 반석도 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그래서 넘어지는 자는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진다고 했습니다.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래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에서 내가 내 자신이 깨져서 다시금 일어나면은 그 자는 사는 자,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는 자가 되는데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는 자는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에서 우리가 믿는 자가 되는 것이 넘어지지 아니하는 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시온에는 이제 한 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시온에 있는 한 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여호와께서 어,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노니 그랬거든요. 시온에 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온에 어떠한 돌을 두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한 시온의 한 돌은 여호와께서 시험한 돌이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시온에 두는 그 돌이 한 돌이라는 것입니다. 한 돌. 한 돌을 시온에 두어서 기초를 삼았느니 곧 시험한 돌이요. 여호와께서 이제 시험한 돌이 되는 것이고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에 둔 그 한 돌은 어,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한다고 해, 어, 한 말씀을 볼 때 이 시온의 한 돌은 하나님께서 시험한 돌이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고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한 돌에 눈이 일곱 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의 그 한 돌은 눈이 일곱 개가 있는 그러한 돌로서 하루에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그러한 한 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고 했는데요. 돌이 여러 가지 사람을 상징할 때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실상의 그런 돌을 상징할 때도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그래서 부딪히는 거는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하기 때문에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인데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영이라는 것은 로마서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는 것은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뜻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생명의 말씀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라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래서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그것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시게 되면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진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반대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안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말씀이 되겠지요. 로마서 구 장 삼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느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둔다고 했는데요. 이 시온은 어떠한 돌을 뒀냐면 여호와께서 이제 시험한 돌이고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을 둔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하시면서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제 급절하게 되지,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는 급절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어, 여호수아 앞에 세운 그 한 돌은 일곱 눈이 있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리라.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는 한 돌의 그 일곱 눈은 어, 한 돌로서 시온에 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백팔십 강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